안녕하세요. 연세편한마디내과 류마티스내과 김대식 선생님과 저는 소화기내과 전문의 이지은입니다. 제가 한꺼번에 같이 인사해버렸군요.
네, 소개 감사드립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류마티스 인자가 없는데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요? 입니다. 이 류마티스 인자가 없어가지고 정형외과나 기타 통증의학과에서 류마티스는 아니다라고 들었는데 나중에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판명 나가지고 치료하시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어떤 경우라고 볼 수 있나요?
네, 많죠. 이제 류마티스 인자, 이제 그 다음에 항 CCP 항체, 그런 자가항체 검사들이 류마티스 인자에서, 류마티스 관절염에서 양성이 나오는 거는 익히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관절이 계속 손가락이라든지 관절들이 계속 붓고 아프다 반복이 되면은 실제로 근처 이제 병원 정형외과라든지 가셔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류마티스 인자가 안 나오니까 그냥 퇴행성 관절염이다, 그냥 많이 써서 그러시는 거다. 그리고 그냥 진통제만 진통소염제 드시다가 계속 증상이 안 낫고 관절 변형이 시작되시니까 그때서야 류마티스 내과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에 혈청음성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류마티스 인자가 실제로 많이 높아도 무조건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는 건 아니고, 또 반대로 류마티스 인자가 없어도 음성이 나와도 류마티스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이제 이 혈청 음성 류마티스 관절염은 문제는 류마티스 인자가 음성으로 나오기 때문에 경험 많은 류마티스 내과 의사가 아니면 자칫 이제 놓쳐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본인도 아니라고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검사를 해보셔야겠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의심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예전에도 몇 번이나 류마티스 검사를 했는데 류마티스는 아니라고 했어요. 검사를 왜 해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그래서 그냥 진통제만 달라. 그러면 이제 제가 억지로 검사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진통제를 챙겨드리긴 하는데, 문제는 그런 진통제만 계속 드시게 되면은 이제 다른 장기 쪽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병이 조절이 잘 안 된다. 앞으로 관절 변형이 생기고 다른 장기 쪽 침범이 될 수가 있다. 설명을 드립니다. 이제 혈청음성 류마티스 관절염은 보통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이 전체 100분이 있으면 그 중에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이제 보통 10에서 20% 정도는 이제 혈청음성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류마티스 인자라든지 다른 항 CCP 항체, ACPA 검사라든지 그런 것들이 음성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진단하나요? 그냥 아프면 다 혈청음성 류마티스 관절염입니까?
아니죠. 이것도 저희가 명확한 진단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미국 류마티스 학회, 유럽 류마티스 학회에서 이제 제정된 그 기준이 있는데, 거기 따라서 저희가 아픈 관절 위치랑 숫자, 그리고 그 외 염증 수치 그런 것들을 판단을 해서 저희가 기준을 보고, 또 이제 저희가 또 감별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는 거는 이제 관절 초음파 같은 경우에도 명확하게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게 되면은 이제 특징적으로 활막 주변 염증이 생기거든요. 이제 통상적으로 퇴행성 관절염 그런 경우 연골이 닳아서 염증이 생기는 거고, 그 외에 손을 많이 써서 생기는 뭐 힘줄 염증이라든지 윤활막 염증 그런 것들하고는 다르게 류마티스 관절염은 관절을 싸고 있는 활막이란 부위부터 염증이 생깁니다.